자, 우리 그 좀 공부 좀 하셨죠? 쉬는 시간 동안에. 자, 볼게요. 유인물 답 좀 다룰게요. 자, 첫 번째 보시면 가족 상호작용은 반드시 가족의 눈으로 봐야 돼. 이거 뭐예요? 네, 상징적 상호작용 이론. 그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핵가족을 중심으로 분류하고 있고, 그리고 중산층에 편중되어 있다. 그래서 현장에 좀 안 맞는다. 이게 뭐 있었어요? 가족 발달 이론이었지. 그 다음에 세 번째입니다. 조금 전에 읽었는데 기억 안 나지. 그죠? 자, 세 번째, 가족을 무대 위에서 활동하는 배우들의 집단으로 비유하기도 했다. 이거 아까 봤던 기억나시지? 상징적 상호작용 이론이에요. 자, 네 번째입니다. 가족의 구조 자체와 상호작용의 결과에, 아, 상호작용의 과정보다는 결과에 더 중점을 두는 거. 뭐 있었어요? 구조 기능 이론이죠. 자, 오 번입니다. 주관적이기도 하고 객관적이기도 한다는 소리는 뭔 소리냐면 가족 내부 관계에도 신경을 쓰고 가족을 하나로 묶어서 외부와의 관계도 신경을 쓴다는 거죠. 요게 예, 가장 큰 특징이 체계 모형의 특징이에요. 체계 모형. 육 번입니다. 가족은 각 부분의 특성을 합한 것 이상의 특징을 갖는다. 왜? 시너지 효과 때문에. 이걸 일반 체계 이론을 얘기하는 거죠. 체계 이론입니다. 자, 칠 번 가족의 구조적 형태뿐만 아니라 가족 내 역할 구조, 가치체계, 의사소통 양상 또는 상호작용 구조 등에 중점을 둔대요. 상호작용 구조야. 그러니까 이거는 구조 기능 이론을 얘기하는 거죠. 조금 이해가 안 간다 싶으면 그냥 외우시면 돼. 왜냐면 책 그대로 써 있거든요. 자, 여섯 번째입니다. 부분의 개별적인 분석만을 통해서는 가족을 이해할 수 없고 부분의 상호관계를 중심으로 전체적인 분석을 통해서 가족 체계를 이해할 수 있다야. 이게 체계이론입니다. 체계이론. 자, 구 번입니다. 한 집단으로서의 가족이 처음 형성되어 성장해서 쇠퇴해서 해, 해체될 때까지 겪게 되는 변동까지 초점을 두고, 이게 발달 이론이죠. 뭐. 가족 발달 이론. 십 번입니다. 자, 개인은 능동적으로 역할을 배우고 소화해서 자신의 정체감을 형성해 나간다. 즉, 이 이론은 정체감을 형성해 나가는 복합적 과정을 중시하는 거래. 우리 이거, 아, 제가 이런 얘기 안 했죠? 그러면 우리가 얘기 설명 안 드린 것 중에 하나 고르셔야지. 요게, 음, 근데 봐봐. 개인은 능동적으로 역할을 배우고 소화하고 자신의 정체감을 형성하는데, 아, 역할을 배운다는 거예요. 능동적으로. 그리고 그래서 역할을 소화하면서 정체감을 형성하는 거야. 결국, 자, 누구랑 만났어? 결혼을 했어. 근데, 어, 상대편이 나를, 그러니까 이렇게 해주길 원해. 그럼 능동적으로 역할을 배워 나가는 거지. 그리고 이걸 소화해서 나의 정체감으로 만들어가는 거죠. 즉, 이 이론은 정체감을 형성해 나가는 복합적 과정을 중시한다. 요게 상징적 상호작용 이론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정체감을 형성해 나가고 그러다가 헤어졌어? 그럼 다른 여자를 만나서 또 이 사람이 원하는 역할이 있으면 그걸 또 내가 능동적으로 배워 나가는 거죠. 그래서 아, 이 사람이 이런 걸 원하는구나. 그럼 내가 그대로 역할을 해줘야지 라고 한다는 거죠. 그래서 아까 제가 말한 대로 무대 위에 있는 배우들이다 라고 표현을 한 거죠. 하여튼 요거를 상징적 상호작용 이론이라고 하는 거고요. 십일 번입니다. 구조기능론적 가족에 대한 반대 입장이래요. 가장 최근에 등장한 이론으로 불확실, 불연속, 비결정성, 다원주의 특성을 갖고 있대. 최근에 등장한 이론은 포스트 모더니즘입니다. 포스트 모더니즘. 결국 구조기능 이론의 반대 입장이구나 하시면 되고, 자, 십이 번이에요. 가족을 성별 분업의 역할 분리 개념하에 남성을 위한 가족 서비스를 보장하고 자녀들은 성에 따른 역할로 사회화시켜서 가부장적인 질서를 재생산하는 여성을 억압하는 하나의 제도로 보았다. 이게 여건주의예요. 그래서 결혼을 하면 여자한테는 무덤이다. 왜 남자한테는 봉사해야 되지? 아기를 낳으면은 남자가 왜 이런 일을 하니? 여자는 이런 일을 해야 돼. 이렇게 해서 가르쳐주는 거. 이게 별로 안 좋은 거다라고 얘기하는 걸 여건주의라고 보시면 돼. 자, 열세 번째입니다. 다양한 가족 형태는 새로운 삶의 방식을 추구하는 특정한 형태의 가족형을 상징하는 거다. 이거 포스트 모더니즘. 그래서 어, 이혼을 했어. 그럼 이혼을 하면 아유, 이제 오죽했으면 이혼해. 아유, 이혼년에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새로운 출발점에 섰다는 거죠. 결국, 결국 새로운 눈으로 보라는 거야. 기능이 다양할 거다. 앞으로는 이렇게 보는 걸 포스트 모더니즘이라고 보시면 돼. 열네 번째입니다. 인간은 합리적인 행위자로서 행동하기 전에 그들이 소유한 제한된 정보의 범위 내에서 보상과 비용을 계산하고 대안을 고려한다. 자, 보상과 비용을 계산해서, 그치? 보상이 많아. 그럼 그걸 선택하겠죠. 근데 내가 어, 줘야 될 비용이 많아. 아니, 나 그거 안 해. 라고 한다는 거죠. 요게 뭐냐면 교환이론이에요. 교환이론. 그래서 어,